안녕하십니까. 전국에 계신 그리고 해외에 계신 야구 피플 여러분, 5월 16일 할군의 야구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어제 다행히도 제가 공약한 대로 3경기 이상 맞추지 못하면 정말로 접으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기적적으로 호잉이 끝내기 홈런을 치는 바람에 제가 또 생명 연장을 했습니다. 생명 연장의 기적. 오늘 경기 다시 한번 어제의 기운을 잘 되살려서 올킬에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경기는 광주에서 벌어지는 기아와 KT의 경기인데요. 기아의 선발 홍건희 선수, KT의 선발은 이대은 선수입니다. 사실 양팀 선발은 모두 홍건희 선수가 5점대 그리고 이대은 선수가 6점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홍건희 선수가 홈에서 8.10의 2패를 기록하고 있고, 이대은 선수도 원정 기록이 7.58에 1패를 기록하고 있죠. 그래서 믿을 만한 것은 역시 이 타선이다, 타격전이 아닐까 싶은데요. 오늘 경기 제가 기록을 찾아봤는데 이창진 선수가 KT에게 굉장히 강합니다. 이창진 선수가, 기아 이창진 선수가 4할 2푼 9리고요. 반면에 KT의 로하스 선수는 기아 상대로 1할 7푼 4리로 조금 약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기아가 홈팀이고 홈에서 스윕을 당하지는 않을 거라 이렇게 생각을 해서 저는 오늘 기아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자, 두 번째 경기는 사직에서 벌어지는 롯데와 LG의 경기인데요. 자, 롯데에선 김원중 선수가 나오고 LG에선 켈리 선수가 나옵니다. 자, 롯데 김원중 선수는 엘지의 전에 6이닝 무자책에 1승을 기록한 좋은 기억이 있고, 반면에 켈리 선수는 롯데전에서 방어율 13.50에 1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제 경기 이 오지환 선수의 그런 실책으로 인한 나비 효과로 인해서 윌슨이 잘 이어오던 호투 기록을 불펜이 이어오지 못했죠. 오늘 경기도 비슷한 양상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LG가 타격이 지금 죽어있기 때문에 이 타격에 자신감이 없는 것이 수비에서도 드러나는 것 같습니다. 반면에 롯데는 지금 타선의 활약으로 역시 수비까지도 자신감 있는 모습을 드러내면서 역시 자신감의 차이, 야구는 멘탈 스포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경기도 롯데가 더 잘 던지고 잘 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롯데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자, 세 번째 경기는 창원에서 벌어지는 NC와 SK 경기입니다. NC에서는 박진우 선수가 나오고 SK에서는 산체스 선수가 나옵니다. 자, NC 박진우 선수 올 시즌 3승 3패 방어율 3.88, 그리고 산체스 선수는 올 시즌 5승 1패에 방어율 1.84로 산체스가 보시는 바와 같이 방어율도 2점대가량 낮습니다. 그리고 산체스의 원정 경기 성적이 올 시즌 1.66에 4승 1패를 기록하고 있어서 오늘 산체스의 투구를 막기 어려울 것으로 이런 예상이 들고요. 또 한동민 선수가 박진우 선수 상대로 홈런을 기록하고 있는 점도 주목하여 봐야 할 포인트라고 보여집니다. 저는 그래서 오늘 경기 SK의 위닝 시리즈를 예상해 봅니다. 자, 네 번째 경기는 잠실에서 벌어지는 두산과 삼성의 경기인데요. 두산에서 유희관 선수가 나오고 삼성에서 원태인 선수가 나옵니다. 자, 두산 유희관 선수는 올 시즌 1승 3패 4.32의 방어율, 그리고 삼성 원태인 선수는 올 시즌 1승 2패의 방어율 4.07로 두 선수 모두 그렇게 호투를 기대하기는 힘든 성적이다 이렇게 보여지고, 또 이 타격전으로 가면은 중심 타선의 그런 득점권 타율이 더 높은 두산이 더 유리하고, 아무래도 홈구장이기 때문에 어제 경기처럼 두산의 그런 분위기로 흘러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그래서 오늘 두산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자, 마지막 경기 대선에 벌어지는 한화와 키움의 경기인데요. 한화에선 장민재 선수가 나오고 키움에선 안우진 선수가 나옵니다. 자, 어제 경기까지 호잉의 끝내기 홈런으로 한화가 두 경기를 모두 가져갔습니다. 그렇다면 오늘도 역시 한화가 이길 것인가 지켜봐야 하겠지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키움이 아직까지 키움을 스윕을 당한 적이 한 번도 없고, 또 이 안우진 선수가 이 중요한 때마다 승리를 거둬주고 있기 때문에 오늘 경기 연패 스토퍼로서의 역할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또 김하성 선수가 장민재 선수 상대로 성적이 굉장히 좋습니다. 오늘 경기 3번 타자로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는 김하성 선수가 연결고리 역할을 잘 해준다면 박병호까지 이어지는 중심 타선에서의 폭발력을 보여주면서 키움의 오늘 연패를 끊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그래서 키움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자, 오늘 이렇게 5경기 살펴봤는데요. 오늘 정말 어제 기사회생한 그런 기운을 살려서 올킬을 도전해 보겠습니다. 자, 야구도 재밌게 관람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